2024 즐거운 오후 청취자 노래자랑 왕중왕전 축하를 위해서 오늘 여신님께서 보은에 와주셨습니다.
와우!
트로트의 여신 조정민 씨 무대 만나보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수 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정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가까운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여러분 좋으시면 박수와 함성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가까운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네, 안녕하세요. 정민 씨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정민 씨를 여기서 만나네요.
아, 그러니까요.
아, 자, 일단 즐거운 오후 공개 방송을 함께하고 있는데요.
<laughs> 네.
이게 또 녹음이 돼요.
아, 네.
예, 청취자분들 그리고 현장에 계신 분들에게 인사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조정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우리 정민 씨 무대하니까 오, 현장에 사람이 한 배로 더 는 것
네. 아,
오,
같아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요.
이야.
네, 지금 아까 우리 무대 밖에는 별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계시지 않았었는데 정민 씨 무대 한다고 소개를 딱 하니까 이렇게 모여주셨어요.
네. 오. 아, 그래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사랑해요, 보은.
<laughs> 제가 신기한 거 보여드릴까요?
네.
폴린이라고 한번 외쳐보세요. 그러면 신기한 거 나올 거예요.
아, 그래요?
폴린 한번 외쳐보세요.
Falling! 오!
와, 이거
아니, 왜 이렇게 다들 영어를 잘하시는 거예요? <laughs>
<laughs> 아, 영어 폴린 하는데.
아, 폴링 딱 하니까 나오네.
그러니까요.
역시. 네.
오늘 보은 대추 축제 현장에서 함께하고 있는데 어떠세요?
네. 너무 좋아요.
좋아요.
네, 제가 대추를 참 좋아하는데
네.
네,
특히 보은 대추가 지금 진짜 맛있잖아요.
진짜 맛있어요.
맛있죠?
약간 사과 맛도 나면서 삭삭거리고 기분이 아주 좋아지는 맛이거든요.
오, 좀 드셔보셨는데요?
그럼요. 저 오늘 먹었잖아요.
잠시만요. 직접 갖고 와야지.
네.
자,
저희가 또 준비를 해놨어요.
네.
대추 하나 주세요.
네, 대추 주세요, 대추.
제 거예요?
네.
오케이.
직접.
한 알 정도. 예.
응.
아, 다 주고 싶었구나, 오늘.
<clears throat> 저거는 또 여기 계신 분들 또 드려야 되기
네.
네, 이것도 함께
때문에.
네.
드려야 되기 때문에.
예.
저도 주세요.
조정민 씨가 이 보은 대추 먹고 하는 그 리액션 여러분 한번 봐주시죠.
보은 대추 모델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잘하면은.
당연하죠.
그럼요, 그럼요.
여기 관계자분들 다 계세요. 저쪽에 지금 보이시죠? 예, 우리 군청에서 다 오셨어요.
알았어요. 시작. 너무 맛있다. 진짜 대박.
근데 확실히 다르죠?
다르다. 그러니까 어떤 맛이 나요? 어떤 맛이 나요?
이건 대추 맛이 아니요.
그래.
네. 이건 사과 맛이라니까?
이거 눈 감고 먹으면 누가 대추로 알겠습니까?
근데 대추 맛이 살짝 뒤에 나는데 그게 너무너무 달아.
네.
아, 진짜
꿀맛이에요.
달라.
달아요.
네.
너무 맛있죠?
너무 맛있다.
여러분께 돌아가실 때 많이 사가달라고 또 이렇게 말씀 좀 해주세요.
네. 많이 사가주세요.
<laughs>
<laughs> 다음에 있을 보은 대추 축제에서도 우리 정민 씨 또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무조건
<laughs>
그럼요, 그럼요. 무조건 만나야지.
만나야죠.
오늘 저희가 즐거운 공개 방송으로 함께하고 있는데 무대가 더 남아 있잖아요.
그럼요.
계속 드시네요.
아, 진짜 맛있어서 남길 수가 없어.
오늘 어떤 무대 더 준비돼 있죠?
이번 곡은 내게로와라는 곡인데
네.
네.
여러분 손 이렇게 잠깐만 손 이렇게 펴가지고 잼잼 한번 해봅시다.
주세요, 주세요. 네.
잼잼 잼잼 내게로 와 내게로 와. 이때 같이 출 수 있는 춤이거든요.
오.
여러분의 손에 그 재물과 행복과 사랑만 가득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어. 이야.
네.
내게로 와 들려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의 뭐 분위기에 따라서 이게 뭐 한 곡이 될지 몇 곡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잘 몰라요. 네. 조정민 씨 무대 계속 만나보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기서 디스코를 한번 쳐볼까요? 둘, 셋, 넷. 그대의 눈빛, 그대의 몸짓, 그대의 미소마저도 오늘 밤 나를 취하게 하는 사랑의 마법 같은 걸. 내 손을 잡아 춤추게 하는 그대의 멋진 모습에 난 그만 취해, 난 그만 빠져 헤어날 수 없는 걸. 뜨거워지는 가슴 꿈을 꾸고 있는 듯해. 놓치고 싶지 않아. 너도 나를 원하잖아. 다시 내게로 와, 내게로 와. 우리 사랑 속삭여요. 내게로 와, 내게로 와. 이 순간을 기다렸어. 오늘부터 그대는 내가 선택한 남자. 깊어지는 오늘 밤에 사랑을 시작해봐요. 사랑의 눈빛, 사랑의 몸짓, 사랑의 미소마저도 이 시간 나를 뜨겁게 하는 사랑의 마법 같은 손을 잡아 춤추게 하는 그대의 멋진 모습에 난 그만 취해, 난 그만 빠져 헤어날 수 없는 걸. 뜨거워진 가슴 꿈을 꾸고 있는 듯해. 놓치고 싶지 않아. 너도 나를 원하잖아. 부탁해요. 내게로 와, 내게로 와, 우리 사랑 속삭여요. 내게로 와, 내게로 와, 이 순간을 기다렸어. 오늘부터 그대는 내가 선택한 남자. 깊어지는 오늘 밤에 사랑을 시작해봐요. 사랑을 시작해봐요. 어머 어머, 대추 드셔가지고 이렇게 목소리가 고우신가 봐요. 앵콜이에요? 그렇다면 제가 한 곡 더 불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나이는 숫자, 그쵸? 지금이 우리 살고 있는 게 진짜잖아요. 항상 사랑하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제가 이 노래에 제 마음을 담을 건데요. 아모르 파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 자신에게 실망하지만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후! 아모르 파티 즐겨 즐겨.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점프 점프 점프. 앉아서 점프할 수 있죠? 아모르 파티. 우와, 인생이란 옷을 들고서 무엇을 그려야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온다면 거짓말이지. 말해 뭐해 쏘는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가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아모르 파티 점점점 아모르 파티. Oh, yeah. 나이는 숫자 나를 잊은 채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 왔다갈 한 번의 인생이야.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점점점 점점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No, yeah. 아모르 파티. 아모르 yeah. 아모르 파티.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조정민 씨의 무대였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